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울산 다육이 사랑방입니다. 자, 애들 먼저 쭉 보여드릴게요. 자, 예쁜 화분에 심겨 있는 지금 빨간 애들 한가득이죠. 한 상이 이렇게 예쁘게 또 차려졌고요. 그다음 뒷부분에는 세트 구성도 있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추워졌죠. 저도 오늘 나오는데 <laughs> 벌벌 떨면서 나왔는데 다음 주부터는 또 날씨가 조금씩은 또 풀린다고 하니까 날씨를 보면서 사장님께서 배송을 해 주실 거예요. 아마 다음 주에는 아마 배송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자, 1번부터 보도록 하고요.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 청법사 철화입니다. 요거 가격이 너무 득템하는 그런 핫한 가격이에요. 청법사 철화인데 지금 분 사이즈가 이렇게 크죠? 지금 화면에 살짝 어둡게 나오는데요. 화분이 자주색이에요. 자주색. 이 자주색이라고 해야 되나? 나무색? 하여튼 사이즈가 이렇게 큰 화분에 청법사 철화가 한가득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대박 좋죠? 자, 보시면 예쁜 쌩알들이 이렇게 예쁘게 딱딱 타자가지고 너무 귀여운 얼굴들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옆에서 보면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생겨있는 청법사 철화입니다. 요 뒤에까지도 아기자기한 요런 입장들. 자, 1번이고요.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26,000원입니다. 자, 2번은요, 이름이 화이트로즈입니다. 39,000원이고요. 자, 요것도 다리발이 이렇게 튼실하게 이런 분에 심겨있고, 요 아이는 한몸 군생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화이트로즈예요. 자, 군생. 요것도 보니까 형광핑크 라인을 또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보시면요, 요 사이에 또 아가들이 막 속에 막 들어가 있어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자, 사이즈가 좋죠? 2번 화이트로즈 39,000원입니다. 3번은요, 아레나스입니다. 금액은 43,000원이고요. 자, 요 아이는 또 잎풀분에 심겨 있습니다. 잎풀분 요 사이즈가 커요. 요 분 가격만 해도 5만원대가 이상 되는 그런 사이즈에 아레나스가 또 화분 가득히 올라가 있습니다. 수형이 참 예뻐요. 가운데 하나에 있고 가장자로 뺑 돌아가면서 5두. 자, 그럼 총 6두가 되겠죠. 옆모습 어묵하게 생겨가지고 예쁜 핑크빛 손톱을 수줍게 올리고 있는 아레나스입니다. 4번은요, 참 예쁜 아이 나왔어요. 자, 얘는요, 젤리하트라고 합니다. 완전 한몸 군생이고요. 42,000원입니다. 요 화분 사이즈도 꽤 크죠. 요거는 로망 공방분입니다. 자, 예쁜 로망분에 이렇게 심겨 있고요. 젤리하트가 외두가 아니고 이렇게 한몸 군생 무려 6두나 되죠. 자, 여기 보십시오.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예뻐요. 자, 손톱은 너무 수줍게 예쁘게 올리고 있는 이름이 젤리 하트입니다. 4번입니다. 5번은요 레드길바입니다. 요것도 자연군생 적어 놓으셨고요. 오늘은 거의 다 한 몸 자연군생 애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자, 금액이요 또 엄청나게 착합니다. 43,000원이에요. 옆에 종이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화분이 이플분이거든요. 이플분인데 사이즈가 이렇게나 큽니다. 자, 대박 사이즈죠. 거기다 금액까지 너무 착한 레드길바가 9두라고 적혀 있어요. 무려 9두. 요것도요 옆모습 보시면 연한 핑크가 펄감이 반짝반짝 느껴지면서 오동통하게 이렇게 하나하나 얼굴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레드 길바입니다. 6번은요. 자, 요 아이가요 문스톤이라고 해요. 우리 문스톤도 봤었지만 얘는 미인 종류. 제 미인 종류의 이름이 문스톤이고요. 자, 요것도 화분 보실게요. 요것도 어디 많이 본 화분 같은데, 자, 분 예쁘게 생겼죠? 여기에 이 미인이요 완전 오동통 터져 나갈라 그래요. 완전 완전 얘 진짜 빵빵 빵빵 그 자체네요. 자, 이렇게 지금 두수로 보면은 4두로 보입니다. 자, 금액이 26,000원이에요. 7번요 스타버스트입니다. 자, 요것도 득템이 될 것 같습니다. 요 화분은 이플분이죠. 자, 이플분 옆에 종이커버가 사이즈 비교를 해주세요. 사이즈 커요. 여기에 스타버스트. 자, 색감이 또 요렇게 산뜻한 아이. 거기다가 요렇게 군생 밥이 요렇게 많습니다. 이것도 왜 색감이 굉장히 특이해서 예쁘죠. 또 요 사이에서도 애기들이 막 있는 스타버스트, 요게 분째로 나가는 금액이요 23,000원입니다. 요것도 이제 득템하는 기회예요. 8번 갑니다. 요 아이는 에스메랄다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요 국산분이죠. 자, 요런 분 사이즈 화이트 톤 깔끔합니다. 여기에 에스메랄다가 지금 원래는 쌩얼이었는데, 아, 철화였는데 풀렸나봐요. 여기 보시면 아우, 얼굴 너무 귀엽죠, 에스메랄다. 대박. 자, 요렇게 완전 묵둥이. 자, 쌩얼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니까 또 철화들로 이렇게 변한 건가? 자, 철화 모습도 보여요. 자, 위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아, 이 에스메랄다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자, 이 아이가 분째로 39,000원입니다. 9번 갈게요. 딥레드고요. 25,000원입니다. 자, 딥레드 사이즈가 이 아이도 크다라고 적혀 있어요. 자, 위에서 보시면 머리 하나, 두수 하나가 지금 사이즈 굉장히 좋죠. 딥레드 아주 단단해 보이고 색감 다 빨갛게 물든, 위에서 보시고 화분도요 이렇게 보십시오.
10번 갈게요. 자, 요거는 사장님께서 득템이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 주셨어요. 금액이 완전 완전 착합니다. 반값도 안 되는 그런 금액. 자, 요 화분부터 보시면요, 토마로분이죠. 사이즈가 큰 토마로분입니다. 여기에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한가득 올라가 있고요. 이 러블리 로즈가 엄청나게 묵둥이라고 하세요. 자, 금액이 29,000원입니다. 요거는 가져가시는 분이 득템하시는 거. 그리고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요 종자가요, 일반 러블리 로즈가 아니고 금종자라고 합니다. 보면 얘네들 잎장 뒷면에 살짝살짝씩 금기가 보이는 것 같다고 하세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이거 쌍두루 분지, 여기도 지금 분지 중 엄청나게 묵둥이 러블리 로즈고요. 10번입니다. 11번은요, 사과불꽃입니다. 요거 노란색은요, 예은분이죠. 예은분에 지금 사과불꽃이 한가득 올라가 있는데 색감 너무 예쁘잖아요. 와, 화려 그 자체죠. 화분이랑 요 다육이 색깔이랑 사과불꽃이라고 합니다. 요것도 색감이요, 너무너무 예쁘게 빨개요. 이렇게나 예쁜 사과 불꽃입니다. 진짜 옆모습 보면 사과처럼 이렇게 빨갛게 예쁘네요. 11번입니다. 12번요, 매직잼 골드 철화입니다. 19,000원이고요. 이것도 화분 사이즈 높이감이 살짝 있습니다. 청록색 분이에요. 빨간색 매직잼 골드가요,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자, 얘도 보시면 안에 노란 속잎장이 너무 예쁜 아이죠. 자, 쌩얼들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철화 모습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있는 매직잼 골드 철화 19,000원입니다. 13번은요, 팅커벨이고요. 21,000원입니다. 와, 팅커벨인데 얼굴 사이즈가 꽤 큰 아이예요. 자, 수형도 너무 멋지죠? 와, 목대 완전 쭉 뻗어가지고 위에서 한번 보면요, 얼굴 사이즈가 팅커벨 자그마한 아이들만 봤는데 얘는 얼굴 사이즈 이렇게 큽니다. 자, 이것도 묵둥이라고 적혀 있어요. 자, 밥이 이렇게 먹고 밑에도 한가득 있는 팅커벨. 자, 이것도 금액이 아주 좋네요. 21,000원입니다. 14번은요, SP라고 합니다. 금액은 20,000원이고요. <laughs> 여기 까먹음이라고 <laughs> 적어 놓으셨죠. 분명히 이름표가 있는 아이인데 이름을 까먹으셨다고 해요. 화분이 되게 빵빵하게 예뻐요. 여기에 지금 SP가 지금 두수가 요 뒤에 작은 아이까지 4두나 올라가 있고요. 금액은 20,000원입니다. 15번은요, TM입니다. 이것도 진짜 예쁜 아이예요. TM이 4두나 된다고 해요. 금액은 26,000원입니다. 이것도 로망분이죠. 여기에 TM이 완전 얘도 빵빵하고 빨간 아이거든요. 자, 사이즈가 좋아요. 큰 아이 하나 있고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또 젤리처럼 예쁩니다.
자, 팀 이렇게 총 4두로 돼 있고 금액이요 26,000원입니다. 16번은요. 자, 미니마입니다. 완전 완전 묵둥이고요. 요 화분은 지금 사이즈 일단 보시고요. 도화분이라고 하세요. 여기에 지금 금액이요 23,000원. 완전 묵둥이. 그리고 두수가 12두 이상이라고 적어 놓으셨어요. 지금 이 이상이라는 게 이 목대 밑으로 아가들이 이렇게 막 나오고 있어서 열심히 지금 열일을 하는 중이라. 얼굴 보십시오. 보라빛이 너무나 매력적인 미니마. 요 목 뒤에도 어머, 야, 한가득이네요. 자, 16번입니다. 17번입니다. 얘는 멀로샤넬 나왔고요. 22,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이 예쁜데 이것도 수제분 같아요. 자, 들어보면 수제분 같이 이렇게 사이즈. 자, 사이즈 좋은 멀로 샤넬이 이렇게 화분 가득히 올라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오동통한 게 <laughs> 터져나갈 듯한 그런 깨끗한 입장을 하고 있죠. 지금 혹시나 위에 바람이 너무 세게 불다 보니까 천장 비닐하우스 위에서 뭐 돌아가는 소리가 막 들려요. 혹시 잡음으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18번은요. 파이어필라입니다. 15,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화분 요런 사이즈에 3두인데 자연군생이라고 적어 놓으셨네요. 와, 이것도 색감이 불타오르죠. 색감이 이렇게 또 끝내주는 파이어필라. 이렇게 3두로 되어 있습니다. 15,000원입니다. 19번 갈게요. 자, 이름이 마주르카입니다. 요거는 27,000원이고요. 요 화분은 이플분에 심겨있는 마주르카 자연군생이래요. 자, 요것도 두수가 8두나 됩니다. 8두. 이것도 클로즈업 해보면요. 안에 또 요래 또 빨간 예쁜 라인 그림의 순서까지. 그리고 겉에는요, 겉 입장은 다 오렌지예요. 진한 오렌지빛. 자, 화분 사이즈도 좋고 지금 군생 사이즈도 이렇게나 좋습니다. 19번입니다. 20번입니다. 레티지아 철화고요. 27,000원이에요. 자, 요거 보자마자 색감이 너무 눈에 확 들어왔거든요. 자, 보시는 분들도 아마 그렇게 저랑 거의 같은 느낌으로 보실 것 같은데 밑에 지금 초록, 청록 요 화분하고 레티지아 철화 색상하고 너무 이뻐요. 색감이 진짜 끝내주죠. 와, 레티지아 철화 중에 이렇게 선명한 빨간색은 또 처음인 것 같은데. 와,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자, 20번이고요. 레티지아 철화 27,000원입니다. 21번은요. 원종 추비반이에요. 18,000원입니다. 이것도 이플분이고요. 분값도 안 되는, 완전 안 되는 그런 가격에 내주셨죠. 원종 추비반이. 자, 이것도 사이즈를 보십시오. 자, 옆에 종이컵이 있고요. 요 아이도 원종 추비반이 얘도 잘 안 나와요. 안 나오는 아이 중에 하나. 자, 요런 사이즈 좋은 요 아이가 21번 이플분에 심겨 있습니다. 22번은요. 링컬마리아고요. 30,000원입니다. 요 화분도 로망분. 자, 요거는 금액이 30,000원 내주셨고, 링컬마리아가, 자, 이것도 왜 입장을 클로즈 보면, 자, 요렇게 주름이 요렇게 예쁘게 잡혀 있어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앙증맞은 주름을 예쁘게 잡혀 있는 링칼마리아. 자, 분재로요 30,000원입니다. 23번요. 원종 서발피나입니다. 22,000원이네요. 요 화분은요 이플분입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 아이는 너무나 멋스러운 무늬가 색감 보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자, 클로즈 해볼게요. 아니 완전 진한 자주빛에 얼룩덜룩 얼룩덜룩 이렇게 무늬가 그림 그려놓듯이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와, 완전 환상적이죠. 와, 색감에 빠질 것 같습니다. 23번이고요. 원종 서발피나 분재로 22,000원입니다. 24번 갈게요. 플로리디티고요. 요것도 군생입니다. 3도 군생이고요. 18,000원입니다. 화분도 요것도 컬러가 참 잘 맞죠. 플로리디티 볼게요. <laughs> 요것도 뭐 색감이 진짜 이렇게 예쁜 아이. 햇살 받아서 더 반짝반짝 빛이 더 나는 것 같고, 자, 이렇게 건강한 아이 24번 플로리디티입니다. 25번은요 달피나라고 합니다. 23,000원입니다. 요거는 지금 요것도 로망분 사이즈가 크죠? 지름이 한 12cm, 13cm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심겨는 달피나가 2두로 올라가 있습니다. 요것도 완전 빨간 이 제대로 그리고 있어요. 자, 사이즈 크죠? 저 옆에 아이도 또 요래 또 예쁜 귀여운 얼굴 하고 있는 이름이 달피나입니다. 26번요. 자, 환엽 롱기시마 나왔습니다. 이것도 진짜 예쁜 아이죠. 자, 요렇게 사이즈 좋은 환엽 롱기시마 잘 없어요. 자, 요것도 화분이요 로망분입니다. 여기 심겨 있는데 지금 신긴재로 나가는 금액이 32,000원이에요. 이 아이 보여드릴게요. 얘도 물들면 완전 자주빛 너무 예쁘게, 그리고 잎장 모양 자체가 얘는 너무 예쁘잖아요. 자, 이렇게 두수도 많고요. 26번입니다. 27번요. 안젤리나고요. 3도입니다. 25,000원이에요. 자, 요 화분도 로망분이고요. 안젤리나가 3도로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요것도 클로즈업 해가지고 얼굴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완전 은은한 빛감을 내고, 자, 안젤리나입니다. 28번요. 크림티 나왔네요. 요 아이는 21,000원이고요. 요것도 로망분입니다. 여기 크림티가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아요. 완전 얼큰이죠. 자, 얼큰인데 완전 얘도 묵어가지고 잎장 길이는요 이렇게 짤통합니다. 빵빵하죠? 자, 이렇게 잎물이 잘생겼어요. 완전 묵둥이의 사이즈 이렇게 좋은 크림티 28번 분재로 21,000원입니다. 29번요. 러우금이고요. 16,000원입니다. 요것도 금액이 너무 좋은데요. 자, 요 화분도 로망분이죠. 여기에 러우금이요. 자, 또 너무나 또 매력적인 색감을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전 매력 발산하고 있죠. <laughs> 색감 보십시오.
색감이 진짜 완전 끝내줍니다. 러우금 분재로 16,000원이에요. 30번요. 집시금이고요. 18,000원입니다. 요것도 예쁜 로망분에 심겨있죠. 자, 요것도 금액이 너무 착하죠. 자, 집시금은 이제 두수가 보니까 무려 5두나 되고요. 요 옆에서도 지금 막 분재하고 있고, 요것도 완전 묵어가지고 입장 두께를 보시면 이렇게 빵빵해요. 자, 색감도 끝내주는 집시금. 뒤에 얼굴까지 색감 오묘한 게 예쁘죠? 30번입니다. 자, 31번 갈게요. 자, 31번부터는 세트입니다. 자, 요거는 무려 3종입니다. 3종 금액이 20,000원이에요. 자, 너무나 예쁜 루비 틴트. 이거 진짜 좋아 같죠? 자, 루비 틴트부터 해서 여기 아리아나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완전 목둥이 올라가 있고, 그다음 베네수엘라 이렇게 2두로 돼 있나요? 요렇게 3종 금액 전부 다 목둥이고요. 20,000원입니다. 32번요. 자, 요거는 2종입니다. 금액이 20,000원이고요. 요 화분 두 개는 둘 다 로망분입니다. 로망 공방분에 심겨 있는, 자, 요 아이 보십시오. 자, 예쁜 창아이가 완전 묵은 아이가 빨간 아이가 올라가 있고, 이거는 지금 샌디고 화분 가득히, 이건 또 화분도 예쁘죠. 요 위에까지도 이렇게 그림이 다 올라가 있어요. 자, 은은한 빛값도 뿜뿜 하고 있는 샌디고까지 이렇게 2종 금액에 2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33번은요. 요것도 3종이네요. 3종. 자, 3종 금액이 20,000원입니다. 자, 먼저 요거 2두짜리 완전 목둥이 성형이 있는데, 요 화분이 이게 무슨 화분이라고 하셨거든요. 수제분. 저것도 아까 봤는데, 흑분, 흑야기분. 자, 요 수제분에 심겨는 성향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이름표는 없습니다. 사장님께 혹시 여쭤보세요. 궁금하신 분은. 자, 목둥이 요 두 개, 얘는 오렌지고 얘는 빨강이고. 자, 요렇게 3종 금액 20,000원입니다. 34번 가요. 34번 3종이고요. 금액은 20,000원입니다. 자, 예쁜 아이보리부터 해서, 자, 아이보리도 작지만 이렇게 군생이에요. 두수 몇 개인가? 6두. 자, 아이보리부터 해서 요거는 뭘까요? 흑장미일까요? 자, 요 아이, 요것도 군생. 1개, 2개, 3개, 4개, 5, 6, 7, 8. 자, 8두인 요 아이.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요것도 2두. 다 묵은 티가 빡빡 나죠? 34번 3종이고요. 20,000원입니다. 35번입니다. 자, 35번은요. 요것도 3종이고요. 여기 2종이 아니고 3종입니다. 자, 20,000원입니다. 먼저 요것도 경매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에센스라고 합니다. 에센스. 자, 얼굴이 굉장히 맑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깨끗하게 맑게 생긴 요 에센스 하나가 있고, 미니 황비한 금. 자, 이것도 색감 끝내주죠. 이뻐요. 그 다음에 홍포도. 홍포도도 요렇게 군생이 나이. 자, 요렇게 3종 금액이 2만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1번부터 35번까지 울산 다육이 사랑방에서 예쁜 애들을 만나봤습니다. 뒤에 지금 31번부터는 모든 세트들이 전부 다 2만원이었죠. 이것도 놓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쇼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러블로즈, 이거는 사장님께서 직접 득템이라고 <laughs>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예쁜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어제 날짜로 오후 영상 날짜로 21일이죠. 날짜로 이벤트 시작한다고 영상이 올라갔어요. 이벤트 참여 많이 부탁드리고요. 중간중간마다 제가 한 번씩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